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 이용객 포화로 극심한 혼잡 문제를 겪고 있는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이 확충됐습니다. 연간 수용 가능 인원이 이백만 명 정도 늘어난 건데요. 일단 숨통은 트였지만 혼잡 문제를 완전히 해소하긴 어렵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 평일 오후에도 여행객들로 북적입니다. 올해 일 분기 김해공항 이용객은 이백십구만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전 연간 천만 명에 달한 이용객 수가 회복됐습니다. 평일 주말 없이 비행기 탑승은 물론 수화물 찾기가 힘들어 이용객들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비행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단체 이용객분들 뒤에 서면은 이제 시간도 촉박한데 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아찔함이.
김해공항 혼잡도를 줄이기 위해 팔백이십일억 원을 투입. 국제선과 국내선 청사 사이에 만 칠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터미널이 오 년 만에 확충됐습니다. 이용객을 위한 시설도 확대됩니다. 탑승 수속대가 백네 개로 늘었고 항공기 탑승구도 세 곳 추가됐습니다. 또 입국 심사대와 수화물 수취대도 기존 시설보다 늘어 이용객 불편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혼잡을 유발하는 면세품 인도장도 확장 이전에 운영합니다. 확충공사가 마무리되면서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은 연간 육백삼십만 명이던 수용 능력이 이백만 명 늘었습니다. 하지만 혼잡 문제는 여전할 수밖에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가덕신공항 개항 전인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용객 수가 천사백만 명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수요에 미치지 못하는 이런 용량을 가지고는 계속적으로 그 불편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화물터미널을 국제선으로 개조를 해서 가덕신공항이 개항될 때까지 사용하는 방법도 또 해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확충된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
부산관광공사의 한 직원이 상급자로부터 괴롭힘을 당했다며 직장 내 괴롭힘 신고를 했습니다. 조사위원회는 직장 내 괴롭힘을 인정했지만 인사위원회는 결정을 뒤집었는데요. 사건 당사자들의 소명도 없이 이 같은 결정을 내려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아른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직원은 지난해 오월 해외 출장지에서 상급자로부터 신체적 위협을 당했다고 회사에 신고했습니다. 사건 직후 충격으로 육 개월 넘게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내가 안 온다고 했지 이러면서 목을 막 조르면서 흔들었어요. 안면 마비가 와서 치료를 받고 있고, 그리고 우선 또 잠도 못 자고.
부산관광공사는 지난 일월 외부 전문가 등 다섯 명으로 꾸려진 조사위원회를 열었습니다.
가해자로 지목된 직원은 신고 내용을 모두 부인했지만 조사위원회는 당사자와 참고인 진술의 신빙성과 증거자료 등을 토대로 이 사건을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뒤 열린 인사위원회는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니라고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인사위원회는 당사자들 없이 참고인만 불러 진술을 들은 뒤 단 한 차례 회의만으로 조사 결과를 뒤집었습니다. 조사위원회의 조사가 부실했고 당사자들이 진술한 사실관계가 상반돼 괴롭힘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추가 조사는 물론 당사자들의 소명권도 제대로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참고인들에 대한 조사를 바탕으로 해서 만일에 그걸 결정을 했다라고 하면 그 조사의 신뢰성이라든지 정확성에 대해서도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피해를 호소한 직원은 사건을 경찰에 고소할 예정입니다. 부산고용노동청도 해당 사건에 대한 진정을 받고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아른입니다.
북항 재개발 생활형 숙박시설 인허가 비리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부산지검이 부산시청과 동구청에 이어 부산시 공무원 자택도 압수수색해 검찰 수사가 부산시로 본격 확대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어제 북항 재개발 상업지구 건축허가와 심의를 맡았던 부산시 전 건축과장 등 공무원 두 명의 자택을 압수수색하고 휴대전화를 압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산의 기간제 교원 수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유치원과 초등학교 교원은 이 년 사이 배 이상 늘었는데요. 학생들의 안정적인 교육을 위해 바람직한 방향일까요? 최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부산 지역 전체 교원 중 기간제 비율은 십팔 퍼센트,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유치원과 초등학교는 이 년 사이 배 이상 늘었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열 명 중 세 명이 기간제 교원입니다. 특히 부산은 기간제 교원 비율이 전국 평균과 비교해도 삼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은 편인데요. 교장과 교감 등을 뺀 교사만 놓고 보면 비율은 더 높아집니다. 기간제 교원이 늘다 보니 학생과 선생님 간의 안정적인 관계를 맺기 어렵습니다. 한 학교에서 많게는 해마다 이삼십 명씩 기간제 교원을 채용하다 보니 행정 업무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정규교사를 더 채용해서 그리고 이제 학급당 학생 수 스무 명 상한제나 이 교육의 질을, 공교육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대책 마련하는 것이 오히려 이제 교육청이 해야 할 이렇게 마땅한 좀 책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부산교육청은 학생 수가 줄어들고 교사 명예퇴직과 휴직자 비율이 높아지다 보니 기간제 교원이 늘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예상 퇴직 교원 수를 봤을 때 앞으로 삼 년 정도 기간제 비율이 늘겠지만 곧 조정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교사들은 이제 자격, 이 급 정교사 자격, 일 급 정교사 자격 이런 연수가 있듯이 기간제 교사분들도 똑같은 연수 기회를 부여하고 예산이라든지 그 프로그램도 이렇게 많이 지원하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전교조 부산지부는 고등학교의 경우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학생 수가 계속 늘어난다며 무분별한 교사 정원 감축을 중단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지영입니다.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임시총회가 오늘 부산 해운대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시도지사협의회장인 박형준 부산시장은 외국인 유학생의 창업 정주 지원을 위한 비자제도 개선과 범부처 차원의 전담 조직 구성 등을 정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총회에서는 또 자치입법권 강화와 지방재정 확충, 그리고 중앙투자 심사제도 개선 등에 대한 추진 상황도 점검했습니다. 내일은 장애인에 대한 이해와 재활을 돕기 위한 장애인의 날입니다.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인 전업작가와 일반 장애인 아흔아홉 명이 참여한 특별 기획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김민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샛노란 해바라기가 푸른 하늘을 향해 고개를 치켜들었습니다. 보송보송한 민들레 홀씨는 바람결에 몸을 맡긴 채 날아갑니다. 뇌병변장애 일 급인 구필화가 박성미 씨는 손이 아닌 입으로 붓을 들고 치열하게 그림을 그립니다. 수많은 점으로 피워낸 꽃들에는 자유롭고 당당하고자 하는 작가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생각은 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요. 비가 내리면 밑에 아래 바라보고 있고 해가 뜨면 위로 하늘 방에 있잖아요.
장애인의 날을 맞아 마련된 특별 전시회. 장애인 전업작가와 일반 장애인 아흔아홉 명의 작품 삼백십이 점을 선보입니다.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로 대중들과 더 친숙해진 정은혜 작가의 특별전도 마련됐습니다. 주름과 군살이 그대로 드러난 얼굴. 솔직하게 때론 섬세하게 소중한 사람들의 얼굴을 담아냈습니다.
장애인의 그 어려움을 극복하시고 갖고 계신 그러한 재능들을 선행으로 통해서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파급의 효과를 주고 계신.
사람들의 얼굴을 찬찬히 들여다보고 표현하는 건 작가가 사회와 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사람들을 그리면 그 사람들이 저를 기억해요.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전시회에서는 차별도 편견도 없는 우리 이웃 작가들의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지입니다.
백팔십억 원대 전세 사기 사건과 관련해 공범 아홉 명이 추가로 검거됐습니다. 부산 남부경찰서는 위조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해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시킨 뒤 피해자 백사십구 명으로부터 보증금 백팔십삼억 원을 가로챈 혐의로 지난해 십이월 구속 송치된 사십 대 남성의 공범 아홉 명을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공범들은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시켜준다거나 근저당권을 없애준다고 속이고 임차인을 모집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마비성 패류독소 기준치 초과 해역이 부산 일부 지역까지 확대됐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과 경남수산안전기술원 합동조사 결과 패류 채취 금지 조처가 내려진 곳은 부산 가덕도 천성동과 태종대 연안 등 부산 해역 두 곳을 포함해 거제 여덟 곳, 창원 여덟 곳 등 모두 스물두 곳으로 확대됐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